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우안드레아입니다. 평신도에 의한 평신도의 영성이야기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정화와 조명에 관한 말씀을 드렸죠. 정화와 조명 다음에 이어지는 영적 성장의 단계가 이제 일치입니다. 일치란 사전적인 의미로 서로 어긋나지 아니하고 같거나 들어맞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된다니 언감생심입니다. 세속에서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평신도로서는 생각하기도 힘든 영적 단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치는 일정한 영적 성장만 이룬다면 누구나 성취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완전하고 영적인 사랑이 무엇인지를 조명을 통해 깨닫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가장 어두운 고통의 시간에서조차 당신의 얼굴을 보는 은혜를 줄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일치입니다. 일치에 이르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팽배하며 강화됩니다. 이때 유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유혹에 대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갈수록 유혹의 그늘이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추위의 막바지에 꽃샘추위가 찾아옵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 일치 단계에 들어가면서 유혹이 찾아옵니다. 결혼하기 전에 우리는 사랑에 푹 빠집니다. 데이트도 하고 약혼하고 그리고 그 사랑을 확인합니다. 하지만 결혼 직전에 유혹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혼 직전에 다다르면 서로에 대해 더 잘 알게 되고 결과적으로 기대했던 것보다 시원찮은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유혹입니다. 시원찮은 거, 부족한 거, 나약한 것을 보듬어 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어쨌든 예수님과 일치를 위해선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듯이 유혹을 끊임없이 이겨내야 합니다. 이러한 유혹 이겨내기 작업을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유혹을 이겨내도록 하는 든든한 조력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성령은 영혼이 영적 위안과 고독함의 장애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항상 우리를 돕습니다.
이 위안은 세상의 어떤 위안보다 강렬합니다. 낮은 영적 단계에서는 주위 사람들이 인간적 차원의 위로를 필요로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깊은 차원으로 들어가면, 하나님과 일치의 단계에 들어가면 그런 인간적 위로들이 별다른 의미를 지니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진정으로 나를 도와주고 위로해 주실 분은 오직 성령밖에는 없습니다. 이러한 삼위일체의 하나님과의 일치는 세속의 일상 속에서 그대로 유지됩니다. 하나로 일치되었다고 일컬어지는 부부가 바가지를 던지며 싸우는 것도 실제로는 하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수도회 안에서도 성격이 맞지 않고 않아서 갈등하는 수도자들이 많습니다. 신부님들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과 인간관계가 원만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일치는 공동체 일치를 가능하게 합니다. 본당 공동체에서 잡음이 생기는 것은 구성원 각자가 하나님과 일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불일치는 공동체의 불협화음으로 이어지고 불협화음은 불일치를 강조합니다. 이처럼 공동체가 평신도 개인의 영성을 갉아먹는 것을 두고 우리는 소위 세속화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빠진 일심동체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과 일치해서 가치를 함께 만들어가는 하나님 백성 공동체입니다. 가치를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 한다는 차원에서 일심동체 공동체입니다. 부부 또한 가치를 함께 만들어가기에 일심동체 공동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회 또한 가치를 함께 만들어가기에 일심동체 공동체입니다. 어떤 가치? 남편의 가치, 아내의 가치, 성직자가 원하는 가치, 평신도가 원하는 가치 아닙니다. 하느님의 가치를 같이 찾아가는 것입니다. 하느님 백성은 하느님과 일치한 이들이 하느님의 뜻을 찾기 위해 함께 협력, 협력하는 일치의 공동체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